여러분, 본격적으로 이제 붕어빵이 맛있어지는 계절이 왔고요. 그래서 약간 오늘의 이제 준비한 영상은요, 오늘은 10가지 이제 패션 아이템들이랑 또 뷰티템 요런 거, 또 요즘 빠진 요빠템 뭐 요런 것들을 묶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오늘 소개를 시켜드리고 추천을 해드리고 싶은 그런 아이템 특집 두두든. 오늘 구독자 이벤트가 마지막 부분에 있기 때문에 여러분 귀를 좀 쫑긋 세워주시고 마지막까지 영상 절대 skip no no, 10초 뒤 10초 뒤 이 버튼 no no. 자, 여러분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첫 번째 아이템이 굉장히 굉장히 big한 아이예요. 이분을 좀 모시려면은 좀 준비가 필요하기 때문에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여러분. 자, 여러분 박수로 맞아주시길 바랄게요. 은성이라는 이름을 갖고 계세요. 저의 그 위시 리스트 중에 하나였던 바로 왜 이름이 은성이냐? 바로 은성 스팀 다리미예요, 여러분. 자, 이 다리미가 바로 테팔 1세대 이렇게 그냥 이렇게 다리는 다리미인데 이것도 제가 한 10년을 썼나요? 그래가지고 옆에 이 플라스틱이 다 까지고 누래지고 난리가 났어요. 그리고 요 미니 다리미로 제가 스팀을 쫙 해서 항상 보냈었는데 팔뚝이 뽀개질 것 같고 전완근이 정말 힘들었었는데 제가 그 소상공인 쇼핑몰 대표 브이로그에서 미니 다리미로 스팀하는 걸 보고 우리 그 혜진 자기라고 있는데 우리 혜진 자기님이 스튜디오도 운영하시고 쇼핑몰도 하시는데 그분이 이제 스튜디오를 하시면서 스팀 다리미만 10대 이상을 써보셨대요. 근데 이게 최고다 이러면서 요거를 이제 캡처해서 저한테 보내주신 거예요. 지혜님 이거 꼭 사라. 마음속 깊이 wishlist에 담아두고 있었어요. 왜냐면 얘가 네이버 최저가로 검색을 해도 19만 원인 거야. 아, wishlist 꼭 사야지 이러면서 제가 인스타그램 스토리에 올렸어요. 근데 웬걸 이게 무슨 일이니. 제가 이제 고등학교 동창 이제 친구가 있어요. 그 친구가 갑자기 그걸 보더니 DM을 저한테 쏘면서 야 친구야, 사가지고 한 번 쓰고 그냥 박아놓은 게 하나 있는데 너 혹시 이걸 나한테 사겠니? 다시는 옷을 다려입지 않는 사람이라는 것을 깨달았다. 아니 한 번 쓰고 완전 새 거라는데 이 친구한테 구매하면 나는 완전 득이 아닌가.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그 친구에게 쿨거래를 해가지고 제가 이제 13만 원에 그 친구에게 이제 구매를 하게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제 그 친구가 차가 있어가지고 또 우리 집에서 가까운 데 살아요. 그래가지고 차로 또 실어다 줬어. 차로 이거 하나하나 다 또 저희 집 앞에 와가지고 실어다 줘가지고 아주 너무 고맙게 그리고 너무 잘 구매한 구매템인데 여러분 다음날부터 이제 배송을 보낼 때 요거를 이제 스팀을 켰는데 여러분 세상에나 세상에나 스팀이 폭포수처럼 나와요, 여러분. 그냥 원피스 이런 거 주름진 거를 이렇게 한번 이렇게 슥 가면은 진짜 주름이 쫙쫙 펴지는 거야. 은성이 은성 스팀 다림이었습니다, 여러분. 두 번째 아이템은 여러분, 지혜사랑에게는 없어서는 안 될 이제 향기 제품이에요. 제가 정말 향기 나는 모든 것들을 정말 러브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정말 러브. 오죽하면 제가 이제 이상형이 향수 냄새 좋은 남자겠어요, 여러분. 아르뚜아의 조 바디워시 그리고 조 바디 로션, 요 같은 향의 라인의 바디워시랑 바디 로션이에요. 여러분, 근데 요거 지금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지 않아요, 여러분? 정말 약 거의 한 1년 전에 광고로 요거를 제가 소개를 시켜드렸었는데, 근데 요 제품을 제가 지금 한 1년이 지나서 또 지금 추천을 하는 이유가 뭐겠어요, 여러분?
세계적 브랜드 아르투아라는 브랜드의 바디로션을 해가지고요. 지금까지 영상을 많이
정말 꾸준히 1년 내내 요 제품을 썼다는 얘기잖아요, 여러분. 그때는 바디 로션만 추천했었는데 이번에는 바디 워시까지 함께 가져왔어요. 왜냐면은 요 두 개를 함께 같이 사용하면요, 이 시너지가 더 막 난리가 나요. 막 자기 전에 딱 이 조 바디워시로 샤워를 딱 뜨신 물로 싹 하고, 그 다음에 이 같은 향의 조 바디 로션을 쫙 바르고, 그 다음에 빳빳하게 빨아놓은 파자마를 입고 딱 자요. 그러면 일단 그 잠자리에 드는 그 순간까지 진짜 너무너무 행복하고, 이 향이 굉장히 싱그럽고 숲속에 온 듯한 그런 향이거든요. 그래서 뭔가 더 행복의 그런, 아 그래 오늘 하루도 잘 보냈다, 내일도 힘내야지, 이런 뭔가 긍정의 기운을 주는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아침에 일어나서까지 그 잔향이 굉장히 폴폴 내 온몸에서 풍겨요. 저는 그러면은 그냥 다 가진 것 같아요. 뭐가 그렇게 중요할까? 뭘 그렇게 갖고 싶을까? 이런 생각이 하나도 안 들고 그냥 아, 그 자체로 너무 행복한 사람이 되는 거야. 그냥 너무 행복해. 바디워시는 약산성으로 만들어져 있어서 굉장히 순하게 사용이 가능하시고, 이 제품은 그리고 올리브영 오프라인점에서도 만나볼 수가 있기 때문에 혹시나 이 향이 궁금하신 분들은 올리브영 가셔서 시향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이 바디로션은 일단 별명 자체가 바르는 향수예요. 그렇다 보니까 굉장히 향기가 오래 간다는 그런 슬로건을 갖고 있는데, 바디로션 향이 내 몸에서 폴폴 나는 게 좋다 하시는 분들한테 진짜 너무너무 추천하고 싶은 제품이에요. 도대체 언니 알겠고요. 그러니까 알겠다고요. 언니가 향기 좋아하는 것도 알겠고 향기 지속되는 것도 알겠는데 도대체 그래서 무슨 향인데요? 이곳은 그 사려니 숲길이에요. 싱그러운 그 풀향이 싹 나는 그런 숲속에 우리가 왔어. 근데 어디서 상큼한 향이 나요. 이 향은 어디서 나는 거지? 하고 이렇게 뒤를 돌아봤더니 거기 나의 라임 나무가 있는 거야. 그 라임 나무에서 내가 라임을 딴 거야. 한번 이렇게 갈른 거야. 갈랐을 때 그 시트러스한 그 상큼하면서 그 자연주의인 그런 향. 그리고 이게 마냥 상큼하고 마냥 시트러스 스타일도 아니고 약간의 우디스러운 향도 나요. 사람이 진짜 신기한 게 뭐냐면요, 저는 원래 시트러스 향을 진짜 안 좋아하거든요. 참 취향이 바뀌는 것 같은 게 시트러스 향이 언제부턴가 굉장히 매력적으로 다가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요즘 빠져있는 향기템 요거 두 가지를 여러분들께 소개를 시켜드렸습니다, 여러분. 세르토라는 브랜드의 셔츠인데요. 지혜사랑 언니 가장 좋아하는 색깔이 뭐예요? 라고 물어보신다면 저는 하늘색, 파란색 제일 좋아해요, 여러분. 정말 데일리한 기본템 셔츠예요, 여러분. 이 세르토라는 브랜드 자체가 좀 되게 모던하고 좀 베이직하면서 간결한 무드의 그런 디자이너 브랜드거든요. 포켓이 한쪽에 one pocket으로 달려있고 그냥 라인 자체도 너무 박시하지도 않고 그렇다고 너무 또 정핏도 아닌, 여러분 소매는 약간 이런 느낌이고, 근데 저는 소매를 사실 이렇게 항상 닫아서 연출을 하지 않잖아요. 무조건 소매를 좀 걷어 올려서 입는 스타일인데 이게 저는 예쁜 게 여기 단추도 약간 자개 스타일이에요. 좀 심플한 대신에 이런 포인트를 좀 살려주신 것 같고 위에를 이렇게 다 잠궈서 연출하지 않잖아요. 보통 이렇게 좀 이런 식으로 하고 소매도 약간 걷어가지고 이렇게 걷어서 입는 거랑 그냥 소매를 풀어서 입는 거랑은 느낌이 완전 다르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항상 이런 느낌으로 입는 걸 좋아하는데 옛날엔 진짜 친구들이 도대체 너는 단추를 어디까지 풀 작정이냐 할 만큼 굉장히 많이 풀고 다녔었는데 요즘은 좀 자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쨌든 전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연출해서 입는 걸 좋아해요. 그래서 그냥 기본 무드의 베이직한 그런 느낌의 블루 셔츠. 이 크로스백은 로서울 제품이에요. 로서울은 20, 30대 좀 여성분들이 매실만한 좀 그런 가방을 파는 그런 브랜드인데 컬러감! 요런 약간 카멜 색상의 그런 소가죽 백인데 여러분 앞쪽에 이렇게 로서울 로고가 로 이렇게만 적혀있고 되게 간결해요. 근데 일단 좋은 건 뭐냐면 저는 이게 길이 조절이 이렇게 할 수 있어서 저처럼 좀 짧게 매고 싶으신 분들은 가장 처음에 이렇게 하셔도 되고 좀 키가 크신 분들은 요거를 길이 조절을 하셔서 좀 길게 매실 수도 있고, 요게 굉장히 저는 좀 되게 잘 만들었다라고 생각한 게 뭐냐면 일단 길이 조절 단추가 여러분 보통은 한 두세 개? 요렇게밖에 없는 게 많은데 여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나 구멍이 뚫어져 있어요. 이렇게 좀 배려가 돋보이지 않나. 그런 가죽 미니백 같은 경우는 전 좀 흐물거리지 않는 소재를 좀 추천을 하고 싶거든요. 좀 가방이 딱 물건을 넣었을 때 좀 축 처진다거나 흐물거리면은 조금 안 예쁘게 보일 수가 있는데 각이 딱 잡혀 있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각이 딱 잡혀 있어서 굉장히 탄탄해요. 이렇게 딱 매면은 딱 요런 느낌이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너무 과하지도 않고 너무 작지도 않고 그렇다고 너무 크지도 않은 정말 딱 좋은 사이즈의 그런 바디감이랄까? 안쪽 주머니에 카드 수납할 수 있는 카드 그 월렛 같은 게 안쪽에 있기 때문에 그냥 미니백으로서의 정말 활용도가 정말 딱인 그런 느낌의 가방입니다, 여러분. 다음 제품도 가방 하나만 더 소개를 해볼게요, 여러분. 이 가방은 바로 베리사라는 브랜드의 가방이에요. 이것도 아까 로서울이나 세르토 같은 디자이너 브랜드의 가방인데 요거는 딱 정말 화이트, 정말 너무 깔끔하고 깨끗한 느낌의 화이트 컬러가 매력적인 그런 숄더백으로 나온 제품인데 요거는 이제 포인트가 뭐냐면 요 안에 보시면 끈이 이렇게 두 개가 달려있어요. 흐물거리는 그런 끈 느낌이 아니라 정말 딱 서있는 이런 느낌으로 그냥 러프하게 이렇게 매셔도 되고, 아니면 나는 비즈랑 같이 좀 이렇게 좀 매력적으로 이런 느낌으로 들고 싶다 하시면 비즈도 이렇게 어깨에 하면 약간 어깨가 비즈로 살짝 뭔가 빛나는 그런 약간 특이한 무드를 연출하실 수가 있고, 이게 비즈가 싫다 하시면 비즈를 이쪽 안에다가 그냥 감춰가지고 넣어서 좀 깔끔하게 즐기실 수도 있는 그런 무드의 백이에요, 여러분. 너무너무 견고한 느낌이 들죠, 여러분. 그냥 딱 형태가 그냥 딱 하고 정해져 있는 그런 느낌이고, 사실 이런 완벽한 all white 컬러의 가방을 좀 관리하기가 사실 많이 어렵습니다. 왜냐면은 어쩔 수 없이 이 제품은 좀 때가 탈 수도 있고 기스도 좀 많이 날 수가 있고, 그게 기스가 나면 블랙백 같은 경우는 잘 보이지 않지만 이런 제품들은 또 이게 딱 싹 보이잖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멋쟁이들은 화이트 화이트 퓨어한 화이트 컬러의 가방이 갖고 싶을 때가 있단 말이에요. 아, 그냥 그런 기스나 때탐은 어쩔 수 없다. 화이트 백이라면 어쩔 수 없는 숙명이다 하고 정말 받아들이실 그런 마음을 준비하시고 이 제품을 한번 들어보시면 또 예쁘게 매치하실 수가 있죠. 여러분, 제가 오늘 일부러 이런 블랙 컬러의 셔츠를 입은 게 이렇게 잘 보이게끔, 여러분들이 잘 보이게끔 하려고 이 블랙 셔츠를 입은 거거든요, 여러분. 어떻게 보면 굉장히 특이하고 어떻게 보면 굉장히 모던한 느낌? 다음 제품은 액세서리를 한번 소개를 해볼게요, 여러분. 이제 제 영상을 정말 많이 보셨다 하는 분들은 요거 그냥 보자마자 느낌이 오실 거예요. 제가 진짜 데일리 룩 브이로그에서 그냥 정말 주구장창창 정말 어떤 룩에도 맨날 요거를 여러분 맨날 했잖아요, 진짜. 그냥 일정한 그런 진주가 아니라 불규칙한 약간 못난이 진주 같은 느낌이에요. 그냥 일정하게 RRRR 이렇게 있는 진주보다는 이렇게 약간의 불규칙한 그런 모양의 못난이 진주 목걸이를 더 좋아해요. 몇 년 전에 샀는지도 기억이 안 나요. 근데 제가 요거를 이게 진주 목걸이가 이 미리가 정해져 있잖아요. 뭐 3mm가 있고 4mm가 있고 뭐 5mm가 있고 큰 거는 5mm, 6mm까지 가는데 저는 딱 요 사이즈가 가장 예쁘다고 생각하거든요. 어떤 걸로 사야 되냐, 언니가 한 건 뭐냐라고 물어보시는 질문이 많기 때문에 제가 혹시나 이걸 못 찾으실까봐 더보기란에 산 제품을 링크가 있다면 링크를 한번 검색해서 넣을게요. 부담스럽지가 않아. 저 여러분 아까 그냥 셔츠 입었을 때랑 이렇게 목걸이를 하나 한 거랑 되게 다르죠? 너무너무너무 저의 거의 이제 문신 목걸이가 될 거기 때문에 한번 여러분들한테 그냥 더 추천을 해드리고 싶어서 이 제품을 갖고 왔어요, 여러분. Jamie and Belle이라는 브랜드, 디자이너 브랜드의 그런 귀걸이인데요, 여러분. 이게 되게 약간 특이하게 생기지 않았어요, 여러분? 약간 꽃 모양이기도 하면서 약간 무슨 번개 같은 모양이기도 하면서 보는 것보다 이렇게 귀에 한 걸 보시는 게 훨씬 예뻐요, 여러분. 그냥 제가 아까 그냥 이렇게 해서 보여드린 것보다 이렇게 귀에 찬 게 더 예쁘죠, 여러분. 이거 근데 부담스럽지 않아. 봤을 때 룩에 이게 내 지금 TPO와 어울리는지 아니면은 너무 또 과한지 이런 거를 많이 생각하는데, 그래서 좀 과하지 않으면서 포인트 되는 그런 제품을 선호하는데 요게 딱 그런 느낌이에요, 여러분. 지금 액세서리만 바꿔 꼈는데도 아까 그냥 이 블랙 셔츠 입은 거랑 이 액세서리를 지금 바꿔 끼고 요렇게 셔츠를 입은 거랑 무드가 완벽하게 지금 달라진 느낌이 딱 제가 봐도 지금 듭니다, 여러분. 제이미 앤 벨이라는 요 브랜드는 제가 이 W 컨셉에서 보다가 본 브랜드인데요. 굉장히 빈티지한 무드가 좀 매력적인 그런 브랜드더라고요. 그리고 좀 화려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 좀 약간 보석, 뭔가 핑크, 막 연두, 막 에메랄드 뭐 그런 빈티지한 느낌의 좀 약간 주렁주렁, 약간 clang clang, 약간 블링 블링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 이 브랜드의 제품을 되게 좋아하실 거라고 생각해요. 근데 그 브랜드 치고는 이 제품은 굉장히 지금 모던한 편이거든요. 골드 컬러도 굉장히 예뻤어요. 그냥 골드 목걸이에다가 골드 컬러까지 같이 하면 되게 부담스럽지 않으면서 포인트 줄 수 있는 그런 귀걸이 아이템으로 추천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신발로 넘어가겠습니다, 여러분. 신발을 제가 추천을 할 건데 이 신발도 이제 제가 이박 요거를 요 블랙 컬러를 새로 구매를 해가지고 가져왔고, 요거는 제가 그때 왜 생일 선물 언박싱 영상에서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생일 선물로 받았던 그 브라운 컬러의 하루타고, 요거는 좀 이렇게 굽이 있는, 굽이 5cm인가 6cm거든요, 여러분. 그냥 블랙 컬러의 기본 하루타예요. 요거는 3cm 정도? 저는 솔직히 이 블랙과 브라운 두 컬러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더 추천해드리고 싶은 컬러는 바로 이 브라운 컬러거든요. 진짜 매력적인 브라운 컬러예요, 요게. 이 컬러 이름이 자메이카거든요. 그냥 브라운이 아니라 정말 고동색과 적절한 버건디 두 방울 정도를 섞은 듯한 그런 브라운 컬러라서 신었을 때 굉장히 좀 고급스러운 느낌을 풍겨요. 요즘 사실 뭐 로퍼 브랜드들이 굉장히 많고 여러 가지 나오고 뭐 보세에서도 나오지만 저는 이 하루타처럼 제 발에 정말 편안하고 이렇게 가성비가 좋은 그런 로퍼가 없어.
근데 7만 원대에 이런 로퍼의 질이고 요 기술력 그리고 발의 편안함. 저는 좀 발볼이 넓어요. 그래서 저는 운동화, 반스나 컨버스는 230을 신지만 구두는 무조건 240을 신거든요. 이 하루타도 240을 신어요. 왜냐면은 좀 양말을 좀 골지 양말 같은 거, 좀 도톰한 양말에 이 로퍼를 신는 거를 되게 좋아하기 때문에 하루타도 구두에 속하기 때문에 240을 신습니다. 운동화보다는 사이즈를 up시켜라. 요런 느낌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사이즈 팁까지 드릴게요, 여러분. 근데 만약 블랙과 브라운 둘 중에 어떤 컬러를 구매하면 좋을까요? 라고 여러분들이 물으신다면 저는 단연 이 자메이카 이 브라운 컬러를 추천을 드릴게요. 왜냐면 이 블랙은 사실 이 페니로퍼 같은 경우는 요거는 사실 보세에서도 많이 나오고 요런 형태의 로퍼는 정말 흔하고 많이 노멀한 스타일이지만 요런 컬러감을 가진 로퍼 하나 있으시면 여러분 은근히 굉장히 어떤 룩에도 잘 어울립니다. 요거는 바로 인센스 스틱입니다. 요거 진짜 유명한 그런 인센스 스틱 브랜드인데 여기서 저는 왜 얘를 가져왔냐면 저는 요 라벤더 인센스 스틱을 엄청 추천을 하고 싶어서 얘를 가져왔거든요. 저는 요 브랜드의 다른 인센스 스틱도 많아요. 바닐라도 있고 뭐 코코넛도 있고 여러 가지 뭐 정말 절간 향도 있고 요가원에서 쓰는 요가 냄새 나는 향도 있고 굉장히 많이 사용을 해봤는데 제가 좀 라벤더 향을 좋아하나 봐요. 인센스 스틱 하면은 딱 뭔가 좀 너무 요가 냄새, 너무 인도 냄새, 뭔가 불교, 막 뭔가 좀 칙칙해 이런 뭔가 그런 편견을 가지신 분들이 아직 있으실지 모르겠지만 저도 옛날에 좀 그랬거든요. 인센스 스틱이란 걸 아예 몰랐을 때는 좀 별론 것 같은데 이랬거든요. 라벤더 향의 이 인센스 스틱을 만난 이후로는 얘가 진짜 너무너무 향긋해요. 오늘 아침에도 일어나자마자 딱 이 라벤더 인센스 스틱을 딱 켜고 환기를 딱 시키면서 커피 한 잔을 마시는데 정말 너무너무 행복한 거예요. 그냥 행복이 별거냐? 너무 행복하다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그냥 약간 라벤더 그 냄새가 좀 뭔가 심신의 안정을 주는 그런 효과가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요거 좀 라벤더 향 좋아하시고 약간 허브티 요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 자기 전에 요거 하나 피워놓거나 아니면 아침에 살짝 피워두고 메이크업 하시고 요러면 굉장히 안정감 있고 좀 기분 전환에 좋다, 좀 힐링할 수 있는 그런 향이다 라는 거를 말씀을 드리면서 추천을 드릴게요, 여러분.
Son de France.
Son de France. 프랑스의 소리라는 뜻이래요. 요게 요 불어로 벤시몽이라고 써져 있고 요 아직도 기억나는 게 나는 그 정재영이 화이트 셔츠에 약간 그레이 톤의 그 니트를 그 레이어드해서 입고 밑에는 블랙 슬랙스를 입고 벤시몽을 신었어요. 벤시몽 그 운동화. 그래서 저는 그때 그거를 보고 진짜 너무 예쁘다. 그때 제 벤시몽이 완전 all white로 된 그 벤시몽 그 운동화 있어요, 여러분. 그거 제가 진짜 찢어질 때까지 신었거든요. 근데 전 사실 벤시몽이 이렇게 의류도 나오는지 몰랐고 오! 벤시몽이 굉장히 옛날에 내가 생각했을 때 굉장히 옛날 그 운동화 브랜드라고 생각을 했는데 되게 다르다라는 느낌이 들었어요. 제가 모자를 좋아하는데 요거는 정말 딱 요렇게 그냥 기본 형태의 그냥 볼 캡이에요, 여러분. 여기가 살짝 좁아요. 그래가지고 좀 저처럼 좀 광대가 있으신 분들이나 아니면 좀 얼굴이 좀 뭐라 해야 되지? 좀 이렇게 골격이 있으신 분들은, 저는 지금 살짝 요게 약간 모자가 약간 작아 보이는데 저는 또 웃긴 게 광대도 좀 있고 얼굴이 골격이 있는 편인데 머리는 좀 제가 좀 작아요. 그리고 블랙 볼 캡은 사실 하나 있으면 어디에다 믹스 매치해서 쓰기가 너무 좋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한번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시켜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갖고 왔거든요. 진짜 favorite item, 추천템, 소개템, 요빠템, 요즘 빠지템 다 소개를 시켜드렸는데 제가 아까 처음에 영상 처음에 말씀드렸죠. 오늘 바로 구독자 이벤트가 있다고요. 팬티 받고 소리 질러! 조 바디워시와 조 바디로션 요거를 제가 광고를 했고 추천을 해드렸는데 요 세트, 요 바디워시와 요 바디로션 요 세트 구성으로 여러분 우리 구독자, 우리 사랑방 자기님 세 분께 요 세트 구성으로 제가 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숲속에서 거닐며 나의 라임나무에서 라임은 하나 따가지고 짜가지고 샤워하며 행복하게 그렇게 저처럼 느끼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그런 행복을 전해드리고 싶은 마음에서 이벤트를 준비했다는 거를 알아주시고, 구독자 이벤트니까 뭐겠어요? 당연히 저의 구독자이셔야겠죠. 구독을 당연히 하신 분들만 요 이벤트에 참여를 하실 수가 있고요. 그냥 댓글을 하나씩 남겨주시면 제가 그냥 무작위로 추첨을 해가지고 커뮤니티, 제 유튜브 커뮤니티 탭에 세 분을 추첨을 해서 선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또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저 이제 물 좀 한 잔 먹을게요. 안녕!